부활절 두 번째 주일입니다. 부활의 기쁨과 평화를 안고 하나님을 예배하시는 여러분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십이 절 십삼 절을 보시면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다 전파되었거늘 너희 중에서 어떤 사람들은 어찌하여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이 없다 하느냐? 만일 죽은 자의 부활이 없으면 그리스도도 다시 살아나지 못하셨으리라 그랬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이 수많은 증인들 입을 통해 전파되었다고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부활을 믿지 않는 사람들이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하지만 이 사도 바울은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것은 확실한 사실이며 우리들도 이 예수님처럼 부활할 것이라고 증언을 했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이십 절을 보십시오. 그러나 이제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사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도다 그랬습니다. 무슨 뜻입니까? 예수님께서 죽으셨다가 다시 부활하신 것은 부활의 샘플이라는 이야기입니다. 나무에서 첫 열매가 열리는 것을 보면 아, 이 나무에서 계속 열매가 열릴 것이다, 이렇게 확신이 드는 것과 같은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부활 사건을 믿으면 자동적으로 우리도 부활하게 될 것을 믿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 안에서 부활의 믿음으로 사는 여러분들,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예수님은 이 부활의 영광을 얻으시기 전에 먼저 십자가에서 죽기까지 낮아지셨습니다. 예수님이 낮아지심으로써 저와 여러분들에게 구원의 길이, 생명의 길이 열린 것입니다. 예수님이 낮아지셨기 때문에 우리에게 유익이 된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여러분들도 이 예수님처럼 낮아지기를 바라십니까? 아마도 열 명이면 열 명이 다 더 높아지기를 바랄 것입니다. 이 세상 사람들은 타인에게 굴복당하는 위치에 있는 것보다 타인보다 더 높은 위치에 있기를 바라며 살아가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높은 자리가 반드시 복이 되는 것이 아닙니다. 때로는 낮아진 그 순간이 은혜의 순간이며 낮아진 것이 도리어 유익이 되기도 하는 것입니다. 손자병법을 쓴 이 손자의 후손된 손빈이라는 사람, 춘추 전국시대 군사 전문가였죠. 자, 그런데 방연이라는 장군이 누명을 씌워서 그가 죽음의 위기에 내몰리죠. 아, 결국 무릎 슬개골이 뜯겨져 나가는 참혹한 형벌을 받습니다.
높은 자리에서 낮은 자리로 낮아진 겁니다. 하지만 이 두 다리를 쓸 수 없는 중증 장애인이 됐지만 오히려 천하를 움직이는 영웅이 됐습니다. 누구든지 어느 순간에 인생이 추락해서 광야와도 같고 질곡과도 같은 불행 속으로 낮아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그 자체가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추락해서 낮아진 나 자신을 어떻게 받아들이느냐, 이게 더 중요한 겁니다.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도 이처럼 낮아진 처지에서 더 강하고 위대해졌다면 하나님의 백성들은 말할 것도 없습니다. 더 낮아진 처지에서도 더 강해질 수 있다는 사실을 깨달아야 되는 겁니다. 그게 신앙입니다. 인생이 낮아지는 것은 마치 광야와 같이 되는 것입니다. 광야는 인간이 생존할 수 없는 곳입니다. 인간이 생존하는 데 필요한 것이 아무것도 없는 곳이 광야입니다. 그래서 내 인생이 망가질 대로 망가졌을 때 광야와 같다, 이런 표현을 쓰는 겁니다. 본문 십육 절 보시면 이는 다 너를 낮추시며 그랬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광야에서 낮추신다고 했습니다. 왜 이 백성들을 낮추실까요? 그들을 심판하기 위해서 그럴까요? 아닙니다. 그들에게 새로운 기회를 주시기 위해서 그들을 광야에서 낮추셨다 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삶이 추락해서 낮아졌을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어떤 것을 깨우쳐 주시고 어, 무엇을 유익하게 하실까요? 우리가 낮아졌을 때 내게 찾아오는 유익이 무엇이겠습니까? 가장 먼저 우리가 낮아지면 오히려 더 강해지는 유익이 있습니다. 인간은 낮아진 자리에서 자신의 진가를 알게 됩니다. 그래서 오히려 낮아졌을 때 강해지게 됩니다. 한약을 데릴 때 약재를 삼배 조각에 넣고 막대기 두 개로 아주 쥐어 짭니다. 아니면 이 약탕기에 끓이고 기계로 아주 짓눌러서 약을 내리죠. 이렇게 낮게 해서 쥐어 짜야 진액을 뽑아낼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마찬가지입니다. 광야 같은 인생으로 낮아졌을 때 우리에게서 진액이 우러나오게 되는 겁니다. 과거에는 전혀 알지 못했던 위대한 힘이 내게서 우러나게 되는 겁니다. 낮아져서 오히려 강해진 자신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요셉이 그랬죠. 아버지 집에서 혼자 색동옷을 입고 아버지의 사랑을 온통 받으며 성장을 했습니다.
만약 이 요셉이 평생 이 색동옷 속에서만 살았다면 그의 내면 속에 있는 강하고 위대한 힘은 개발되지 못했을 겁니다. 아마도 이 색동옷만 드러나고 말았을 겁니다. 그랬더라면 성경의 기록이 달라졌을 겁니다. 색동옷 입은 요셉이라고 하는 사람, 아마 이렇게 한 줄만 기록됐을 수도 있었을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이 요셉을 낮출 수 있는 곳까지 낮추셨습니다. 형들의 증오심에 의해서 웅덩이에 처박히게 하셨고, 색동옷이 벗겨져서 노예로 팔리게 하셨고, 감옥에 갇힌 죄수로까지 낮아지게 하신 겁니다. 그런데 이 요셉에게 이렇게 인생이 낮아지는 일들이 연속되지만 오히려 더 단단해지고 강해졌습니다. 자신의 정직한 삶이 모두 부정당했을 때도 그는 전혀 마음에 동요가 없었습니다. 어떤 일로도 상처받지를 않은 겁니다. 그 내면에 강한 힘이 있었기 때문이죠. 요셉의 내면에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확고하게 자리 잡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야곱으로부터 들었던 하나님의 말씀이 요셉의 그 내면에 차곡차곡 쌓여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낮아졌을 때, 낮아졌기 때문에 오히려 더 하나님의 말씀이 내 내면 속에 쌓인 그 말씀들이 생각나기 시작했고, 그 말씀을 의지하게 됐고, 그래서 오히려 더 낮아져서 강해진 자신을 발견하게 된 겁니다. 하나님은 낮아진 그 요셉과 함께 하셨습니다. 창세기 삼십구 장 이 절 보시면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그가 형통한 자가 되어 그의 주인 애굽 사람의 집에 있으니 그랬습니다. 요셉 이후에 총리의 관복을 입고 애굽을 다스리는 자리에 올라섰을 때 전혀 흠과 티가 없이 완벽했죠. 애굽의 영웅이 됐습니다. 이처럼 이 요셉이 강하고 위대한 사람이 된 것, 낮추시고 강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인 겁니다. 그 하나님은 이 순간에 저와 여러분을 낮춰서 더 강하게 만드시는 하나님이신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혹여 지금 이 순간에 광야 같은 일들이 여러분들을 둘러싸고 있다면 하나님을 더 의지하도록 하십시오. 그래서 낮아져서 오히려 더 강해지는 여러분들이 다 되시도록 부탁을 드립니다. 이스라엘 백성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애굽에서 나와 광야에 이르렀습니다. 광야에서 낮아질 대로 낮아지는 처지에 빠졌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그 백성들에게 소망을 품게 했죠.
출애굽기 십구 장 사 절 육 절 보시면 한마디로 이겁니다. 내가 너희를 어떻게 독수리 날개에 태워 나에게로 데려왔는지 보지 않았느냐 그랬습니다. 독수리로 비유했습니다. 독수리는 이 본래 둥지를 높은 벼랑 끝에 틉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새끼를 키우죠. 새끼들이 날개짓을 할 쯤 되면 비행을 가르칩니다. 그리고 이 새끼들 처음에는 비행을 거부합니다. 해서 이 어미 독수리 큰 날개를 퍼덕거려서 새끼들을 위협하죠. 새끼들이 어미를 피하려다가 벼랑으로 떨어지게 되는 겁니다. 이때 새끼들 안간힘을 다해서 떨어지지 않으려고 날개를 파닥거리기 시작하죠. 새끼들이 바닥에 부딪힐 즈음 어미 독수리가 날개를 펴서 새끼들을 품고 다시 올라갑니다. 이렇게 몇 번이고 반복하면 새끼 날개에 힘이 생겨서 모든 새 중에 가장 높이 나는 새, 가장 빠르게 날 수 있는 강한 날개를 품게 되는 겁니다. 낮게 떨어지는 과정을 통해 강하게 만들어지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인생에서 떨어지고 낮아지는 것이 곧 강하게 되는 연습인 겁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어 인도하셨던 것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여러분의 인생이 추락하여 낮아지고 떨어지는 그 끝은 산산조각이 나고 끝장이 나는 절망의 끝자락이 아닌 것입니다. 하나님은 여러분들을 절망의 자리에 혼자 있게 가만두지 않으십니다. 여러분들이 낮아졌더라도 여전히 하나님의 날개 위에 있는 것이며 하나님의 둥지 속에 있는 것입니다. 그곳에서 더 강하게 변화되고 있는 겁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여러분의 광야 같은 길에서 늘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을 더욱 신뢰하셔서 낮아져서 오히려 더 강한 믿음의 여러분들이 다 되시도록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한 우리가 낮아지면 유익하게 되는 것이 또 한 가지가 있습니다. 낮아지면 위를 바라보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인간은 낮아지기 전에는 결코 위를 바라보지 않습니다. 주변에 즐길 것이 너무 많기 때문이죠. 주위에 있는 것들을 바라보다가 미처 위를 바라볼 시간이 없는 겁니다. 그렇게 이 땅만 바라보고 살다가 어느 날 광야 같은 인생으로 추락해서 낮아지게 됐을 때 그때서 비로소 하나님을 바라보게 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광야에서 오직 위만 바라보아야 될 백성들이었습니다. 이 백성들이 서 있는 이 광야는 하나님이 주시는 만나가 아니면 살아갈 수 없는 곳이었기 때문이죠. 하나님께서 이 백성들이 자신들의 힘이 아니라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려고 광야길로 보내 인도하신 겁니다. 누구나 질병이나 불의의 사고로 병상에 누울 수 있습니다. 삶이 한순간에 낮은 곳에 처해질 수 있습니다.
그뿐만이 아니라도 정직하고 신실하게 살다가도 어느 날 실수를 해서 죄를 짓고 죄인이 돼서 감옥에 갇힐 수도 있습니다. 삶이 한순간에 아래로 추락할 수 있습니다. 사람들은 그때서 절실하게 위를 바라보기 시작합니다. 건강하고 정의롭고 평안하게 살 때는 세상만 바라보고 살다가 낮아질 대로 낮아졌을 때 비로소 하나님을 바라보기 시작하는 겁니다. 탕자 비유 나오는 둘째 아들이 그러했습니다. 아버지 유산 미리 받아내서 외국에 가서 탕진해 버렸습니다. 돈이 다 떨어지자 궁핍한 광야의 인생이 돼버렸습니다. 모든 것이 넘쳤던 상황이 이제는 아무것도 없는 광야 같은 상황이 돼버린 겁니다. 형편없이 추락해서 짐승이 먹는 쥐엄 열매를 먹으며 함께 살아야 됐습니다. 탕자는 그때서야 눈이 열리고 마음이 열렸습니다. 주변만 바라보다가 마침내 위를 바라보기 시작한 겁니다. 낮아질 대로 낮아져서야 위를 바라보고 아버지의 집을 바라보기 시작한 겁니다. 그래서 아버지의 집에서 종노릇 하더라도 거기는 주려 죽는 일은 없겠구나, 그렇게 마음에 마음 독백하고 아버지께로 돌아온 겁니다. 인간은 이처럼 낮아진 자리에 섰을 때 비로소 하나님을 바라봅니다. 그것이 낮아지는 것이 우리에게 주는 아주 큰 유익인 겁니다. 프랑스의 니콜라스 헤르만이라는 사람, 천육백이십 년대 십 대가 됐을 때 삼십 년 전쟁 발발했죠. 그 전쟁에 참전했다가 부상을 입었습니다. 부상 때문에 평생 장애를 안고 낮아져 버린 인생을 살아야 됐습니다. 세월이 흘러서 오십오 살이 됐습니다. 자신의 피폐한 영혼을 풍성하게 하기 위해서 갈멜 수도원에 들어갔죠. 그는 그 수도원 주방에서 사람들에게 환영받지 못하고 힘들고 고달픈 허드렛 일을 하면서 지내게 됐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아주 하찮은 일이라도 그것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수행하면 거룩한 일로 변한다는 사실이 깨달아졌습니다. 아래만 보다가 위를 바라보기 시작한 겁니다. 그런 자신의 영혼이 진정으로 부유하게 된 것, 하나님이 주신 선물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그분 자체를 구했기 때문에 내 영혼이 진정으로 부유하게 됐다고 고백을 했습니다. 사람들이 그의 변화에 놀랐고 그 비결을 물었습니다.
그는 사람들에게 사소한 일 속에서도 하나님의 임재를 염습하며 살았기 때문이다, 그렇게 고백을 했습니다. 여러분, 만일 그가 수도원에 들어가서 고급스러운 일부터 시작했더라면 그는 영혼의, 자신의 영혼을 살피지 않았을 것이며 위를, 하나님을 바라보지 않았을 겁니다. 부엌에서 아무도 눈여겨보지 않는 곳, 그 낮은 곳에 처해졌기 때문에 자신의 영혼을 살피게 됐고 위를, 하나님을 바라보게 된 겁니다. 그렇습니다. 사람은 광야같이 낮아진 자리에서 하나님을 바라보게 됩니다. 가장 낮은 곳에 나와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을 바라보게 되는 겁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여러분의 삶이 낮아졌다고 해서 절망하지 마십시오. 오히려 이때 위를 바라보게 되어서 여러분들의 영혼과 삶이 진정으로 부유해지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한 우리가 낮아지면 유익하게 되는 것이 또 한 가지가 있습니다. 새로운 소명이 내게 생기는 겁니다. 광야같이 낮아지게 되면 나보다 더 낮아진 사람의 고충 이해하게 됩니다. 그들에 대해서 짙은 동질감을 느끼게 되고 그래서 그들을 사랑하고 도울 수 있게 됩니다. 새로운 소명이 생기는 겁니다. 낮아지지 않으면 낮아진 사람의 삶의 고통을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낮아져 봐야 다른 사람을 포용하게 되고 돕게 되는 소명의식이 생기는 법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 애굽에서 종살이 하도록까지, 종살이 하도록까지 낮아지게 했고 광야에서 지독하게 낮추신 이유가 있었습니다. 그들을 낮춰서 다른 이방인들 더 넓게 이해하고 그들을 이방인들을 도와서 하나님께로 인도하는 제사장의 나라를 삼기 위해서 그들을 낮추신 것입니다. 신명기 십 장 십칠 절과 십구 절 보시면 너희가 전에는 나그네였지 않느냐, 낮아질 때도 낮아진 사람이 아니었느냐 이 말입니다. 그러니 이제는 너희가 낮아진 사람들, 그러니까 나그네와 고아와 과부를 도와주고 사랑하라 그랬습니다. 낮아져 봤던 경험, 이 바탕 삼아서 더 낮아진 사람들, 그들을 돕고 사랑하라는 것입니다. 낮아진 사람을 도와주는 새로운 소명이 이들에게 하나님으로부터 주어지게 된 겁니다. 헨리 나우엔, 상처 입은 치유자, 여기서 정곡을 찌를 만한 말을 했죠. 고난 속으로 들어가 보지 않고 고난의 문제를 극복할 수 있는 사람이 있는가? 없다는 말입니다. 상처를 입은 사람이 그 상처를 극복한 후에 다른 사람을 치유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상처를 입은 경험을 가진 사람이야말로 타인의 상처 깊이 동질감을 느끼고 이해할 수가 있고 그래서 도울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예수님은 상처받은 치유자이신 겁니다. 예수님의 이 땅에서의 삶은 그야말로 온통 상처투성이 삶이었습니다. 외롭고 소외당하시고 거절당하고 배신을 당하시고 멸시, 조롱, 고난, 죽음도 억울하게 당하시는 이런 이루 헤아릴 수 없을 만큼 상처와 상처의 삶이었습니다. 히브리서 이 장 십팔 절은 그 선언입니다. 그가 시험을 받아 고난을 당하셨은즉 시험받는 자들을 능히 도우실 수 있느니라 그랬습니다. 그 예수님께서 몸소 시험을 받고 상처를 받고 고난당하셨기 때문에 상처받고 고난당하고 시험당하는 사람을 넉넉히 도우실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지도자가 되려는 사람이 크게 착각하는 것이 하나가 있습니다. 광야 같은 삶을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한 사람이 광야 같은 삶에 처해진 사람을 자기가 그 광야에서 이끌어낼 수 있다고 착각하는 것입니다. 낮아져 본 경험이 있는 사람이 낮아진 사람을 불쌍히 여길 수 있는 겁니다. 낮아져 보지 않은 사람, 결코 낮은 사람 입장 이해할 수 없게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광야 같은 인생으로 낮아지게 하셔서 우리에게 다른 사람을 돕도록 새로운 소명을 부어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면 여러분, 지금 광야같이 지독하게 낮아지셨습니까? 그렇다면 오히려 기뻐하시고 감사하십시오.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새로운 소명을, 여러분들이 생각지 못한 새로운 삶의 기회를 주시기 시작하는 겁니다. 하나님께 새로운 소명을 받아서 그 일에 죽도록 충성하셔서 영광의 면류관을 얻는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신약의 말씀 누가복음 십팔 장 십사 절 보시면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에 저 바리새인이 아니고 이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받고 그의 집으로 내려갔느니라. 무릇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 그랬습니다. 자기를 높인 바리새인 낮아졌고 자기를 낮춘 세리 높아졌습니다. 낮춰야 높아지는 겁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의 인생이 추락하여 낮아졌다고 하더라도 이것을 불행스럽게 여겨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낮추신 것입니다. 더 강하게 하시려고, 위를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시려고, 소명의식을 새롭게 주시게 하시, 주시려고 여러분들을 낮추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의 삶이 낮아진 것을 오히려 기쁘게 여기시기를 바랍니다. 그리하여 낮아져서 얻는 그 유익, 유익함을 여러분의 영혼과 삶에 충만하게 넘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